돈을 들이지 않고 효과적인 마케팅 결과를 얻을 수 있다면 활용하는 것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매출의 안정성이 보장이 되는 거죠. 언니 한번 믿어볼래? 안녕하세요. 돈 많은 언니입니다. 저희의 첫 번째 돈터뷰 영상이 화제 만발인데요. <laughs> 저희 돈 많은 언니 채널에 출연하고 싶은 사장님들이 계시다면 더보기란에 제 메일 주소가 있을 거예요. 그쪽에 출연 신청 해주시면 또 좋은 자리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강의 컨텐츠 주제는요. 바로 무료로 트래픽을 끌어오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제품을 판매하고 그리고 혹은 내 계정을 알리는 행위는요, 결국에는 트래픽 싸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은 내가 노출하고자 하는 제품이나 계정에 도달하는 사람들의 양을 말합니다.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의 트래픽을 나한테 끌어오는 행동을 하는 거죠. 근데 이 트래픽을 끌고 오는 게 과연 돈을 주고서만 해야지 효과적으로 달성이 될 수 있을까요? 처음 시작하시는 사장님들은 그 광고비를 쓰시는 거에 대해서 조금 부담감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이 강의 주제를 삼기까지 제가 해왔던 방법들이 어떤 마케팅의 효과적인 한 수단이라는 걸 몰랐는데 되게 유용한 방법이었다는 것을 최근에 깨달았어요. 그래서 아, 이거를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알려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네, 뭐냐면요, 대표님들. 이미 포진해 있는 그 각 플랫폼의 많은 트래픽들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채널은 바로 네이버인데요. 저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제가 블로그에 올렸던 집 인테리어에 관련된 영상이 네이버 상단에 노출이 됨으로써 그 포스팅에 엄청나게 많은 트래픽이 유입이 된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제 블로그에 들어온 인원들이 그 하단에 써 있는 제 인스타그램 주소를 보고 이동한 케이스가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자리를 잡게 된 큰 계기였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제 경험이 있는데요. 바로 이 유튜브 채널인데요. 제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그다음에 제 개인 계정으로 들어오신 분들이 거의 5,000명 가까이 지금 또 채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 몇 달 만에요. 여러분, 블로그는요, 지금부터 시작하셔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그 쿠팡 파트너스라고 들어보셨을 건데요. 쿠팡에 있는 제품 중에 하나를 일반 블로거들이 블로그 글에 소개를 하고 그 링크를 통해서 물건을 샀을 때 이 사람에게 수수료를 주는 행위인데요. 자, 쿠팡이 왜 쿠팡 파트너스를 만들었을까요? 네이버에 워낙 많은 트래픽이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트래픽을 쿠팡에서도 이용하기 위한 전략으로 쿠팡 파트너스를 만든 겁니다. 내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운영하고 있는 계정에서 내가 전달하고 있는 메시지를 블로그가 됐든 카페가 됐든 유튜브가 됐든 이런 식으로 플랫폼을 다각화하는 겁니다.
이제 막 블로그를 시작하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좀 팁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가장 주요 목표는 내가 쓴 글이 상위에 노출이 됨으로써 홍보 수단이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이버가 정해놓은 그 최적화, 블로그 최적화가 되어서 이것이 이제 1, 2페이지 안에 계속 내 것이 이제 노출되는 전략이 필요한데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떤 플랫폼이든 얼마나 컨텐츠가 주기적으로 올라오느냐가 처음엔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바로 그 컨텐츠의 질입니다. 어떤 다른 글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느냐, 아니면은 내가 직접 어떤 컨텐츠를 직접 작성하고 일정 양 이상의 글을 쓰느냐를 그 검색 로봇이 측정을 하거든요. 사진도 조금 넣으시고 좀 핑퐁핑퐁이 되게 글을 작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은 키워드입니다. 키워드. 사람들이 검색하는 키워드에 내 글이 걸려야지 노출이 되는 거잖아요. 네이버 데이터랩, 구글 트렌드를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이미 그들이 가지고 있는 알고리즘으로 검색어 트렌드라든지 아니면 급상승 검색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 자체적으로 분석을 해 놓은 거예요. 네이버에서 어떤 키워드가 잘 이제 검색어에 노출이 되는지, 그다음에 최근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검색어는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카테고리에 어떤 검색어가 많이 노출이 되는지를 아주 아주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저 역시도 초반에 인스타그램에서 지금처럼 자리를 잡기 전에는 항상 블로그와 인스타그램을 같이 운영을 했어요. 제가 인스타마켓에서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을 블로그에도 똑같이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블로그에 상세 설명해놓고 두 개의 계정을 유기적으로 이렇게 운영을 했어요. 제가 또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 안내를 드리자면요, 여러분, 네이버 카페를 활용하는 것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이미 규모가 큰 대형화된 카페들이 있을 거예요. 라이크솔은 교구 제품이 집중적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 교구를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 교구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맘카페에 가면은 포진이 되어 있겠죠. 그러면 그 맘카페에 가입을 한 다음에 그 카페에 키워드 설정을 해놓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장난감 추천이라든지 뭐 교구 추천, 뭐 집콕템 이런 식의 키워드, 그러니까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과 연관된 키워드를 그 카페에 검색을 등록을 해놓는 거예요. 그 카페에 그 관련 키워드에 대한 글이 올라올 때마다 나에게 알림이 뜹니다. 뭐 이런 글을 썼어요. 뭐 코로나 사태가 심해지면서 아이들과 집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졌다. 뭐 집에서 다들 뭐하고 노시냐, 뭐 이런 문의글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제 제품을 자연스럽게 노출시키는 댓글을 다는 겁니다. 타깃화된 사람들이 집중적으로 모여있기 때문에 되게 효과를 볼 확률이 큽니다. 사실은 대부분 이 일을 안 하시는 이유는 귀찮아서예요, 여러분. 귀찮아서. 근데 귀찮아서는 결코 내 사업에 도움이 되는 태도는 아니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네이버 트래픽을 강조하고 네이버가 트래픽 모으기 좋다라고 하면은 너도 스마트 스토어에서 장사하지 너는 왜 인스타에서 장사하냐라고 <laughs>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마켓은요, 내가 내 공간 안에 트래픽을 가둬놓고 그 안에서 장사를 하는 행동입니다. 이런 분들을 사실 인플루언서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초창기에는 이미 활발하게 트래픽이 발생하고 있는 곳에서 내 계정으로 트래픽을 끌어오는 행동을 조금 하시면 매출의 안정성이 보장이 되는 거죠. 이 외부 트래픽으로 성공하신 한 분의 사례가 생각이 났는데요. 어떤 분이 매일매일의 신혼밥상 사진을 하루도 빼놓지 않고 레몬테라스에 올리기 시작했어요. 꽤 플레이팅을 되게 예쁘게 한 사진들을 매일매일 올리는 거예요. 그 게시글의 반응이 상당히 좋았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어느 날부터 자신의 이제 개인 계정을 거기에 끝에다가 남기기 시작한 거예요. 레몬테라스에 현재 약 300만 명의 사람들이 가입이 되어 있는데요. 개인 계정으로 자연스럽게 유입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 계정주를 말씀드리면은 그분한테 조금 신뢰가 될 것 같아서 공개는 못하지만 이제 오프라인 매장도 최근에 내셨거든요. 지금 6만 3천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한 그 그릇 가게의 사장님이 되셨습니다. 사실 이렇게 네이버 카페를 이용해서 본인의 사업을 확장하시는 케이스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 역시도 제가 친구랑 같이 여성 의류 쇼핑몰을 열었다고 했잖아요. 제가 했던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20대 여성들이 많이 모여있는 네이버 카페에 들어가서 그날의 데일리 룩을 올리는 거예요. 그 모든 옷의 출처를 다 밝히게 되어 있었어요. 거기에 이제 다른 옷들과 함께 내가 운영하고 있는 쇼핑몰의 옷을 끼워 넣는 거죠, 사이에. 이런 방법이 사실 효과는 크지만 사실 조금 위험 부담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만약에 걸리면은 뭐 강퇴가 된다던가 뭐 이런 조치는 있을 수 있으니까 어떤 세컨 계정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조금 활동을 하시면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제 개인 사례를 말씀드리자면요. 제가 초창기에 제가 유튜브의 선점 효과를 <laughs> 누리는 데 실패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사장님 컨텐츠와 집순이 컨텐츠를 분산해서 만들면서 이 구독자들이 양분화되면서 이 유튜브 알고리즘이 제 계정의 정체성을 파악하지 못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사장님 컨텐츠로 집중하자라고 했는데 컨텐츠를 제가 개인적으로 쌓아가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는 거였죠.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이 학교 선배님인, 이런 말 해도 되지 <laughs> 모르겠지만 어쨌든 주선배 <laughs> 신사임당님을 이용한 것입니다. <laughs> 주선배 미안해. <laughs> 자리를 잡고 있고 유명하신 신사임당님 채널에 이제 제가 출연을 해서 그분이 가지고 있는 그 100만 트래픽을 제가 제 쪽으로 끌고 오는 전략을 쓴 거죠. 이제 인스타 마켓으로 어느 정도 성과를 낸 사람이고 내가 인스타 마켓에 어떤 특화된 노하우들을 가지고 있다를 그 신사임당님 채널에서 풀어냈고, 그렇게 한번 트래픽이 딱 끌려오고 나니까 그 후로는 사실은 이제 구독자를 늘리는데 그닥 어렵지 않았습니다. 사실 되게 단기간에 지금 25,000 팔로워들이 지금 구독자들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광고를 통해서 한다는 건 사실 되게 일시적인 거고, 결국엔 내가 그것들을 했을 때에 내 계정이 스스로 이제 성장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거거든요. 참 올 한 해가 코로나와 함께 우리가 시간을 보내면서 무의미하게 갔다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테고, 계획한 것들이 잘 되지 않았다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요, 올 한 해에 참 많은 것들을 이뤘거든요. 제가 원하던 버킷리스트를 사실은 거의 다 달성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자랑을 하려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작년에 나는 어땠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 참 그때도 바쁘게 살았는데 그렇다 할 성과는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라이크솔이 꾸준히 성장하는 일은 있었지만 작년보다 제가 올해 어떤 일적으로도 그리고 제 개인적인 커리어로도 되게 한 단계 도약하는 한 해가 된 것은 맞거든요. 제 스스로 가로막고 있던 제 안에 장벽들을 스스로가 허문 것, 저 역시도 스스로 아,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그것에 걸맞는 사람이 아니야, 난 아직 안 돼 라고 했던 그 나만의 장벽들을 허무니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보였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도전할 수 있는 어떤 힘도 생겼고, 그 일을 통해서 또 어느 정도의 성과를 달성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돈블리님들, 올 한 해가 정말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아 그래, 이왕 이렇게 버린 1년 나머지 한 달도 신나게 놀고 내년부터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아직 남아있는 이 2020년을 어떻게 살 것인지를 조금 더 구체화하고 또 행동하고, 그래서 2021년에 도약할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난 이래서 못해, 아, 내 상황이 이래서 난 아직 안 돼가 아니라 되는 방향으로의 방향성을 조금 찾아가시는 행동을 여기 남아있는 한 달 동안 해보시면 어떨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올 한 해는 참 저한테는 값진데요. 돈블리님들을 또 이렇게 만나게 된 게 가장 큰 기쁨이자 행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언니 한번 믿어보자. <laughs> 오늘도 제 컨텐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